이재명 대표가 출근하면서 본인 또 회의를 주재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법으로도 죽여보고 펜으로도 죽여보고 그래서 안 되니 칼로 죽이려고 하지만 결코 죽지 않는다. 이걸 가만히 따져보니까요, 주어가 없습니다. 주체가 없어요. 이재명 대표는 이 문장에 있어서 법과 칼과 펜의 주어는 누구냐? 바로 윤석열 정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요, 이 문제는 참 이게 같은 주어가 말이 되나? 이재명 대표는요, 일곱 개의 사건에 열 개의 혐의로 지금 수사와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 수사는요, 문재인 정권 때부터 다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위증교사도 맞죠. 본인이 자초한 일입니다. 본인의 말 때문에 비롯된 거예요. 선거법 사건도 마찬가지예요. 나 김문기 모른다? 몰라요. 나 백현동 국토교통부가 나를 갖다 그냥 압력을 넣어서 했다. 다 본인의 입 때문에 비롯된 겁니다. 그 입을 윤석열 정부가 배후 조정했을까요? 네, 이번에는 이재명 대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이재명 대표가 피습된 지 십오 일 만에 어, 당무에 복귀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그의 첫 이야기가 뭘까라는 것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았죠. 그날 뭐 기자들도 굉장히 많이 취재를 많이 했습니다. 보니까 이재명 대표 이제 이 뒤쪽에 기자들이 막 몰리니까 관계자들이 나와서 좀 말리는 이런 모습 보이더라고요. 왜냐하면 이게 한번 이게 피습을 당하면 조금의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날 이 경찰이 경호를 했는데 칼을 갖다가 막을 수 있는 장갑, 이거를 이제 끼고, 어, 이재명 대표를 경호하는 모습이 참, 어, 특이해 보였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재명 대표가, 아, 이 출근하면서 본인 또 회의를 주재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번 선거는 정권에 대한 중간평가이자 권력에 대한 심판이다 라고 해서 이번 총선에 대한 의미 규정을 했는데요. 왜 정치를 하는가라는 생각으로 되돌아가게 됐다. 살자고 하는 일, 살리자고 하는 일인데 정치가 오히려 죽음의 장이 되고 있는 것 같다. 상대를 제거하지 않으면 불안하고 내가 모든 것을 다 가지겠다는 생각 때문에 정치가 전쟁이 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요. 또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법으로도 죽여보고 펜으로도 죽여보고 그래도 안 되니 칼로 죽이려고 하지만 결코 죽지 않습니다.
자, 법과 펜과 칼, 그리고 나는 죽지 않는다, 불사조다 라는 이야기를 한 것인데요. 그리고 또 그날 이재명 대표 뒤에 백드롭이라고 하죠. 그러기는 다시 새로운 시작을 위하여 라는 걸로 바뀌어 있습니다. 그전에는 아마 김건희 특검법 뭐 이거 통과가 있었는데 새로운 시작을 한다고 그랬는데요.
그러면서 법과 펜, 칼로 죽이려 했다라는 것인데, 이걸 가만히 따져보니까요, 주어가 없습니다. 주체가 없어요. 그럼 누가 법으로, 누가 펜으로, 누가 칼로 죽이려 하는가? 자, 그러면 이재명 대표는 이, 이 문장에 있어서 법과 칼과 펜의 주어는 누구냐? 바로 윤석열 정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즉, 본인이 지금 당하고 있는 사법적인 어떤 재판과 수사, 그 다음에 언론의 어떤 공격, 그 다음에 이제 이 피습, 이 세 개 자체가 전부 다 윤석열 정권이 배후 조종한 것이다. 뭔가 윤석열 정권의 음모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 왜냐? 주어가 없다 보니까 그렇게 들립니다. 그런데요, 이 문제는 참 이게 같은 주어가 말이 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 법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자, 이재명 대표는요, 음, 지금 재판을 공식적으로는 세 개를 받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일곱 개의 사건에 열 개 혐의로 지금 수사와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대장동 사건, 선거법 위반, 위증교사 뭐 등등 제가 이루 다 말할 수 없을 정도의 혐의로 인해서 지금 일주일에 보통 세 번 재판에 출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과연 이게 그냥 윤석열 정부가 어떤 사주에서 명령을 해서 한 수사일까요? 이 수사는요, 문재인 정권 때부터 다 시작이 됐습니다. 본인의 대장동 사건 등등, 그리고 위증교사도 말이죠. 본인이 자초한 일입니다. 본인의 말 때문에 비롯된 거예요. 선거법 사건도 마찬가지예요. 본인이 어, 말 때문에 나 김문기 모른다, 몰라요. 나 백현동 국토교통부가 나를 갖다 그냥 압력을 넣어서 했다. 다 본인의 입 때문에 비롯된 겁니다. 그 입을 윤석열 정부가 배후 조정했을까요? 본인의 말 때문에 비롯됐던 게 바로 선거법 재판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마치 법적으로 된 거를 마치 정권이 어떤 조정에서 된 것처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앞뒤가 맞지 않고, 더군다나 지금 이 관련된 사건으로 벌써 네 분이나 스스로 목숨을 끊고 한 분도 의문의 죽음을 했죠. 왜 그럴까요? 전임 비서실장, 그리고 성남시 도시개발공사 간부들, 어, 그리고 본인의 배우자 이 비서의 어떤 이 내연남, 이런 사람들이 왜 다 극단적인 선택을 했죠? 자, 그 이유를 좀 묻고 싶고요. 더군다나 스무 명 이상 되는 본인의 최측근들, 정진상, 김용 등등, 김만배, 남욱 전부 다 사법 처리됐습니다. 구속됐습니다. 왜 됐을까요? 아무 이유가 없는데 법원이 구속하고 재판에서 실형을 내렸을까요? 이게 다 윤석열 정권의 음모입니까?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결국 원인 제공을 본인이 했으면서 오히려 책임을 검찰과 법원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뭐 검찰은 그렇다 치더라도 왜 법원한테 돌리는 거죠? 자, 법원이라는 게 객관적인 증거를 가지고 판단하는 것도 아니겠습니까? 근데 지금 이 문제가 모두가 다 정권의 조작, 저, 저, 조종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일까요?
그 문제를 제기하고 싶습니다. 이 법은 결국 본인의 잘못, 본인의 입 때문에 벌어진 지금 재판과 일입니다. 그 누구도 여기에 개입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문재인 정부 때부터 수사가 진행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 주제를 윤석열로 한다? 말이 안 되는 거죠. 두 번째, 펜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뭐 일부 언론들이, 많은 언론들이 어, 이, 이재명 대표의 어떤 사법 문제 등도 많은 비판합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어, KBS, MBC, JTBC, 뉴스타파 등등이 지난 대선 때 얼마나 이재명 대표 편을 많이 들었습니까? 가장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김만배 신학림 녹취록 사건입니다. 뉴스타파가 보도를 했고 JTBC도 보도를 했고요. 그리고 대선 삼 일 전에 자, 윤석열 당시 검사가 중수부 과장이 조우형이라는 어떤 피해자를 불러서 커피도 타주면서 네가 조우형이야? 됐어, 나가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그게 김만배 신학림 녹취록을 보도를 했는데 커피를 타줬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 이야기는요, 이미 앞서서 이재명 대표가 티비 토론에서도 이야기를 한 부분입니다. 근데 어떻게 됐죠? 이게 조작이었다는 게 밝혀졌지 않습니까? 즉 짜집기를 해서 이 녹음을 한 것은 녹취록을 짜집기를 해서 그 내용이 원래 보면 커피를 타, 저 이 윤석열 대통령 당시 검사가 타줬다는 이야기가 없습니다. 근데 앞뒤를 짜집기를 해서 했다라고 보도를 했는데 문제는 그때 대선 삼 일 전에 이 지지율이 좀 격차가 났었는데 그 보도 이후에 지지율이 점점점 줄어들어서 결국 어떻게 됐죠? 영 점 칠삼 퍼센트 차이로 간신히 이겼습니다. 그런데 이게 누구 때문이라고요? 이게 누구, 저 이재명 대 이게 윤석열 정부 탓입니까? 본인이 그런 어떤 대선 때 그런 어떤 이 언론들의 힘을 입어서 했던 것입니다. 근데 이게 펜이 잘못됐다고요? 글쎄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재명 대표를 어, 보호해주고 이재명 대표의 어떤 옹호해주는 언론들이 꽤 많은 것 같은데 과연 펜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칼입니다. 자, 이 칼은 오십칠 년생 김모 씨가 본인의 어떤 과대망상증 뭐 이런 것 때문에 이런 범행이지 않습니까? 지금 검, 경찰 수사를 보면 단독 범행으로 결론이 내려졌습니다. 그 누구도 배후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요, 작년 삼월 달에 민주당에 입당을 해서 이재명 대표의 어떤 이 행사를 여러 차례 따라다닌 사람입니다. 자, 근데 이 어디 배후가 있나요? 단 하나라도 배후가 있다라는 증거가 있습니까? 그 사람이 뭐 썼다라는 이 내용들을 보면 문재인 정부에 대한 비판, 이재명이 대, 어, 이 다수당이 되면 안 된다는 뭐 지적들, 뭐 이런 것들이야 누구나 그쪽 반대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과연 그것을, 그런 행동을, 이런 돌발적인 행동을 과연 누가 부추겼을까? 아니면 누가 사주했나?
그런 증거라도 있나요? 그러니까 한동훈 위원장이 과대망상이다라고 이야기를 지적을 한 겁니다.
그 정도면 망상 아닌가요? 제가 이상한 얘기도 안 하려고 했는데요. 칼로 죽여본다? 누가 죽여본다는 얘기인가요? 제가? 우리 국민의힘이? 아니면 국민들이? 그건 그냥 굉장히 이상한 사람이 굉장히 나쁜 범죄를 저지른 것뿐 아닙니까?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걸 그렇게 정치적으로 무리하게 해석하는 것은 평소에 이재명 대표다운 말씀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 지금 법과 그다음에 펜과 칼이 모두 주체가 윤석열 정부고, 윤석열 정부가 나를 죽이기 위해서 음모를 하고 있다. 이걸로 돌아섰는데 본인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퇴원하면서.
이제 증오하고 죽이는 이런 전쟁 같은 정치, 이번 사건을 계기로 사라지면 좋겠습니다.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그런데 더 증오를 부추기는 발언을 불과 며칠 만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야기와 지금 이야기. 물론 뭐 이재명 대표가 말을 바꾸는 게 하루 이틀 문제는 아닙니다. 자, 예전에 김대중 대통령은요, 본인을 사형을 선고를 했고 사형시키려고 했던 전두환 전 대통령을 대통령 되고 난 다음에 청와대로 초청해서 극진하게 대접을 했습니다. 생일 때마다 난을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용서와 화해의 정치를 이뤄냈죠. 자, 그렇다면 지금 이재명 대표가 본인 스스로 증오의 정치를 없애자 그러면서 또 한 번의 지금 증오의 정치를 조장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나는 불사조다. 나를 죽이려고 해도 나는 안 죽는다. 라는 이야기. 과연 이게 첫일성으로 맞는 이야기인가요? 오히려 지금 여러 가지 본인의 어떤 이 당내의 문제, 그리고 지금 잇따라 탈당하고 있는 이낙연, 뭐 조응천, 이원욱, 그다음에 뭐 김종민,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부터 먼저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글쎄, 주어가 없는 법, 펜, 칼. 결국 또 한 번의 증오를 부추기는 거 아닌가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